4월 둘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특례시 지정 기준 변경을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인구수 96만 명으로 140만의 행정수요를 감당하고 있는 성남시는 인구 100만이 아닌 실질적인 행정수요를 반영해달라는 입장입니다. 정자동의 성남FC 선수들을 위한 성남축구센터가 건립됩니다. 천연 잔디구장과 선수들의 생활을 위한 클럽하우스가 조성되며 2020년 9월 착공을 목표로 공사가 시작됩니다. 식목일을 맞아 태평동 영장근린공원에서 나무 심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가족 단위 시민들이 참여했습니다. 성남시가 청년 일자리 문제 해결을 위해 기업 청년과 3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미취업 청년이 관내 기업에 취업 시 인건비와 직무 역량 교육 등을 지원합니다. 인구 100만 명이 넘는 시를 특례시로 승격시키는 내용 등이 담긴 지방자치법 개정안이 국회에 접수됐습니다. 인구 96만 명이지만 행정수요는 이미 140만에 육박하는 성남시는 인구수보다 행정수요를 따져 특례시 지정 기준을 변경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특례시란 광역시급 행정, 재무, 사무 재량권을 인정받는 새로운 형태의 자치단체로 현재 인구수 100만 명을 기준으로 특례시 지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구수 96만 명인 성남시는 지난 1일 성남시 특례시 지정을 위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정정화 한국지방자치학회 회장의 기조연설을 시작으로 조성호 경기연구원 연구위원이 특례시의 실효적 추진 방향을, 하동현 안양대 교수가 특례시의 합리적 지정 기준을 각각 주제 발표했습니다. 토론회에 참석한 8명의 패널들이 각각의 의견을 제시한 가운데 특례시 지정이 획일적인 100만 인구수 기준이 아닌 행정수요, 지역적 특성, 지역 균형 발전 등을 다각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은 성남시는 현재 140만 명이 넘는 행정수요를 안고 있다면서 규모에 걸맞은 행정 인프라 구축을 통해 시민에게 질 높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특례시 지정 기준에 행정수요를 반영해달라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특례시가 되면 부시장이 1명에서 2명으로 증원되는 등 늘어난 재정력과 행정력을 기반으로 교육, 복지 혜택이 증가하고 기업 지원, 지역경제 활성화 등 도시 경쟁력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올해부터 1부 리그에서 뛰고 있는 성남FC, 그 어느 때보다 열정적인 플레이를 펼치고 있는데요. 선수들의 안정적인 훈련 환경을 위한 성남축구센터가 정자동에 건립됩니다. 연습과 휴식, 재활이 가능한 시설로 경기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성남시는 2일 성남FC 구단주인 은수미 성남시장, 이재하 성남FC 대표이사, 성남FC 선수단 등이 참석한 가운데 성남축구센터 건립 부지에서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성남축구센터가 건립되는 곳은 자월드 잔여 부지인 분당구 정자동 4-12번지로 2020년 9월 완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됩니다. 주요 시설로는 8,892제곱미터, 9,006제곱미터 규모의 천연 잔디구장 두 면을 조성해 선수들이 언제든지 쾌적한 환경에서 연습할 수 있도록 하고, 클럽하우스 내부에는 실내 연습장과 체력 단련실, 물리치료실, 선수단의 숙소 등을 조성해 선수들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성남FC는 올해 공격수 자자, 수비수 안영규, 미드필더 조성준을 영입해 전력을 대폭 강화했으며, 성남시는 성남FC가 시민과 하나되는 명문 구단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할 방침입니다. 미세먼지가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 자료에 따르면 나무 47그루는 차량 한 대의 미세먼지를 흡수한다고 하는데요. 성남시는 매년 식목일을 기념해 어린아이와 부모님이 함께 참여하는 나무 심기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남시는 6일 식목일을 기념해 수정구 태평동 영장 근린공원에서 성남시민 한가족 한그루 나무 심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가족 단위로 참여한 시민들은 나무 심기에 대한 설명을 꼼꼼히 듣고 이팝나무 등 2,300여 그루 나무 심기에 힘을 보탰습니다. 고사리 손으로 나무를 심은 아이들은 자신이 심은 나무에 이름표를 달아 심은 것으로 그치지 않고 잘 가꾸겠다고 다짐하기도 했습니다. 성남시는 시민들을 위한 녹지 공간을 확충하고 다음 세대에 깨끗한 환경을 물려주기 위해 매년 식목일을 기념해 산림 녹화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올해 2월 기준 국가통계포털에 따르면 청년 실업률은 9.5%, 청년 실업자가 41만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성남시는 청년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역 주도형 일자리 사업으로 직무 역량을 배우고 지역 발전을 도약하는 청년 두런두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성남시는 5일 시청 한누리실에서 주식회사 유니퀘스트 등 사업자 대표와 취업 청년 29명과 함께 청년 두런두런 취업 3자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성남시가 청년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추진하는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은 행정안전부 공모사업으로 경기도 내에서 가장 많은 예산을 확보했으며 만 18세에서 만 34세 이하 미취업 청년을 대상으로 올해 1월에서 3월까지 청년 두런두런 취업 사업장 및 참여자를 모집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성남시는 청년이 중소기업이나 사회적 경제기업 등 관내 기업에 취업하면 인건비의 80%를 2년간 지원하며 그 외 직무 역량 교육 등을 지원합니다. 성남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우리시 기업의 발전과 경제 활성화, 청년 일자리 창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주요 단신입니다. 성남시는 기후변화로 늘어가는 생활권 녹지대의 병해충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생활권 수목진료 민간 컨설팅을 시행합니다. 11월 13일까지 아파트 녹지나 학교 숲, 다중이용시설 등에서 실시하며 1년에 13건 진행합니다. 신청 및 자세한 안내는 성남시청 녹지과로 문의 바랍니다. 성남시 관내 기업을 대상으로 4월 30일까지 성남FC 시즌권을 할인 판매합니다. 20인 이상 단체 구매 시 33% 할인 혜택이 있는데요. 구입과 관련된 자세한 안내는 성남FC 홍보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볕이 잘 드는 곳에 벚꽃나무는 벌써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이번 한 주는 어딜 가나 예쁘게 핀 벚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멀리 가지 않아도 성남 안에서 꽃 구경할 수 있는 벚꽃 팔경 잘 아시죠? 중앙공원, 탄천습지 생태원, 또 남한산성 가는 길 등 이번 한 주는 성남에서 가까운 사람과 함께 좋은 추억 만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